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과거를 통해 믿음으로 헤쳐나가야 할 미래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 지도를 보면 요단강을 중심으로 서쪽에 있는 땅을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신명기도 보면 요단 동편 그 땅은 원래 하나님이 약속한 땅이 아닌 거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 요단 동편 땅을 그냥 지나치고 서편 땅으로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동편에 있는 아모리 족속, 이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이 거절했습니다. 못 지나간다고 길을 막은 겁니다. 결국 전쟁이 벌어졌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두 왕이 차지하는 그 땅을 점령했습니다. 오늘 읽은 성경은 하나님이 그 동편 땅을 두 지파 반, 루벤 지파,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가운데 반 지파에게 동편 땅을 기업으로 주시겠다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의 땅을 백성들에게 주실 텐데 특별히 이 동편 땅은 약속의 땅이 아니었으나 그 땅을 차지하게 하셨고 그 땅을 기업으로 물려준 겁니다. 그 땅을 분배하고 바로 그 땅을 소유해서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서쪽에 있는 요단강 중심으로 서쪽에 있는 그 땅을 남은 지파가 차지해서 안식을 얻은 다음에야 이 동편 땅을 두 지파 반이 소유로 가질 수 있게 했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땅을 분배해주고 그리고 이 서편으로 들어가서 땅을 정복하는 그 큰일, 그 대임을 모세가 아닌 여호수아에게 일임하는 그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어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까지 이끌어 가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모세의 불순종과 교만이 결국 그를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만들었고 대신 그의 시종이었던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으로 백성들을 이끌고 들어가게 된 겁니다. 그것이 오늘 이 본문이 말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땅을 정복해서 그 땅을 분배하고 그리고 지도력을 후대에게 넘겨준 이런 과정 속에서 나타나는 중요한 세 가지 사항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우리가 살아보지 못한 미래를 살려고 할 때 어떻게 과거에서 교훈을 가지고 미래를 살 것인가에 대한 중요한 지침과 가르침을 주고 있다는 그러한 면에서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새해를 맞이하고 살아보지 못한 한 해를 또한 살게 될 것입니다. 그 미래를 어떻게 성공적으로 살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것은 과거에 있었던 일을 교훈 삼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과거의 일을 교훈 삼고 그것을 나의 미래에 적용할 때, 그것도 믿음으로 적용할 때 하나님은 미래를 축복한다는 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전 여기서 세 가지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할 때 미래에 생기는 많은 문제의 씨앗들이 오늘 나의 현재의 삶 속에 뿌려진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농사를 지으면 씨를 뿌리면 세월이 지나면 거기서 싹이 나고 열매가 맺죠. 그죠? 우리 신앙생활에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게 되면 그 미래에 나타날 문제의 씨앗을 오늘 내가 뿌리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미래는 반드시 그 문제가 나타날 것이고 그것 때문에 고통의 시간들을 보낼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서편 땅이 약속의 땅입니다. 그런데 동편 땅에 있는 두 왕이 아주 완악한 마음, 완고한 마음을 가짐으로 인해서 그 땅을 빼앗기게 되었고 하나님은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준 겁니다. 너희가 차지해라 하고 준 겁니다. 그 땅을 차지하는 건 무력으로 한 것이죠. 힘에 의해서 얻은 것입니다. 성경은 이 얻었다고 하는 단어, 오늘 본문에 나오지만 얻었다고 하는 단어가 야라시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상속해 주었다, 그것을 물려주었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땅을 그들에게 주신 겁니다. 그들이 물론 무력으로 힘으로 그 땅을 얻었다고 보지만 성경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상속해 준 걸로, 원래 하나님의 것인데 네가 가져라 하고 하나님이 주신 걸로 표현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그 땅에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살아내야 된다고 하는 의미가 담겨 있는 거죠. 약속의 땅이 아닌데 그 땅을 차지하게 했을 때는 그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도록 삶을 살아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스라엘의 지도를 보면 요단강을 중심으로 서편 땅과 동편 땅이 나오게 되는데 이 동편 땅에 루벤, 갓, 므낫세 지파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땅이 엄청 큽니다.
이 서편 땅과 거의 맞먹을 정도의 그러한 규모를 갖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 한쪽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한 땅인데 덤으로 동쪽의 땅까지 얻게 된 거예요. 그러면 그들은 강력한 힘을 가지게 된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땅이 이전보다 훨씬 커졌으니 외형적으로는 굉장히 커진 것이죠. 반만 차지해야 되는데 배를 차지했으니 굉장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 일에 주도적으로 한 사람이 오늘 성경에는 야일과 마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은 므낫세 지파 사람들입니다. 이 므낫세 지파는 동쪽에도 땅이 컸지만 이 서쪽에서도 큰 땅을 차지했습니다. 그들은 강력한 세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성경은 땅을 이전보다 배를 가졌는데 놀랍게도 이 동쪽에 있었던 이 사람들이 그 땅을 점령당한 사람들로부터 도리어 점령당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땅은 차지했는데 그들의 생각이나 가치관이나 그들의 신앙이 도리어 그 땅에 원래 살던 이방 사람이 가지고 있던 거기에 흡수가 돼버린 거예요. 결국 그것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망조가 들은 거죠. 외형적으로는 땅을 넓게 차지했는데 실질적으로는 정복당한 거라 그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가 외형적으로 커졌다 갖고 그게 성공이라고 말할 수 없다 말입니다. 내 삶의 자리가 견고하고 안전해 보인다 할지라도 가만 살펴보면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동편 땅을 그렇게 큰 땅을 얻었지만 도리어 정복당한 사람들로부터 정신적인 면이나 신앙적인 면에서 압도당하고 거기에 흡수되어서 마침내 망조가 들고 마는 그런 결과를 가져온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에 뭔가 크다고 다 잘 된 거 아닙니다. 여러분, 근본적으로 본질이 달라지게 되면 그것은 실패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동편 땅을 그들에게 야라시, 야 니네 가져라 라고 주신 이유가 뭐예요? 그 땅을 내가 다스리고 통치하고 있음을 나타내라. 그리고 그 땅을 줬단 말이에요. 그런데 정복당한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삶에 전혀 관심이 없다. 왜 그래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처럼 살지 않기 때문인 거죠. 하나님 믿는 사람들처럼 살면 그 정복당한 사람들이 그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야, 쟤네들 우리와 뭔가 다른데? 이렇게 주목할 텐데 그렇게 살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 이 정복당한 사람들이 관심이 없는 거죠. 쟤네랑 우리랑 똑같아. 다를 게 별로 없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고 통치하고 계심을 나타내라고 그 땅을 받아라 하고 줬는데 그 땅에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지 못한 거예요. 도리어 이방인들의 영향 속에 그들의 신앙은 병들었고 결국 우상숭배에 빠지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그것이 그들이 멸망으로 가는 그런 길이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면 미래에 발생한 문제들의 씨앗을 오늘 내 스스로 뿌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배에 실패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께 예배하지 못하고 우상 숭배에 빠진 그것이 그들의 멸망을 가져왔다고 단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동편 땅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만을 높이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를 원했는데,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은 겁니다. 넓은 땅 차지한 것만 좋아갖고 헬렐레 거리다가 결국은 망하는 길로 갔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삶의 외적인 것이 화려하다고 좋다고 성공했다고 볼 수 있을까요? 여러분, 똑같이 하나님에 대한 예배가 줄고 하나님 중심적인 신앙이 안 된다고 한다면 여러분 이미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미래의 문제의 씨앗을 뿌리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어느 때인지 모르지만 반드시 미래의 문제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교훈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힘들고 어려워도 여러분, 영적인 축복의 씨앗을 뿌려야 됩니다. 예배의 씨앗을 뿌려야 되고 기도의 씨앗을 뿌려야 됩니다. 힘들어도 그래야 영구적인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새해를 시작하면서 여러분, 예배에 목숨 걸기를 바랍니다. 오늘 권사님 기도하셨지만 1년 내내 주일 성수할 수 있도록, 내가 주일 예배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그래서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 되심을 내가 드러낼 수 있도록 여러분 그런 마음의 결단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동쪽의 땅을 차지한 사람들은 안식을 얻었지요. 그런데 서쪽에 있는 사람은 아직까지 땅이 없어요. 그러므로 이 서쪽에 있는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정복해서 남아있는 9지파 반에게 그 땅을 줘야 되는데, 그래야 안식을 얻을 수 있는데, 성경은 진정한 안식은 땅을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을 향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참된 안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안식은 대적이 없는 거예요. 평안히 사는 거예요. 그게 안식입니다. 나를 옆구리 쿡쿡 찌르는 존재가 있다면 나는 안식할 수 없지요. 고통스럽거든요. 그러나 그 대적이 없다면 우리는 안식할 수 있겠죠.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그들은 바벨론의 나라가 망했고 그들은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 안식했다고는 그 땅에서 그들은 포로가 되어서 끌려가면서 안식을 얻지 못했습니다. 땅을 잃어버렸지 않습니까? 그러면 안식이 없는 거죠. 오늘 성경 본문은 그 땅을 차지해서 안식을 취하라 했는데 땅을 잃어버리게 되면 안식을 잃어버린 겁니다. 근데 성경은 놀라운 반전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데 땅을 가진 것이 안식이 아니라 진정한 안식은 하나님께로 향하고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참된 안식이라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지만 하나님은 그곳에 함께 계셨고 잃어버린 땅, 그 땅을 떠나면 고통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은 그들에게 함께 계시면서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줄 거다. 그러므로 거기에서 결혼도 하고 자식도 낳고 농사도 하며 살아라. 비록 이방 땅이지만 하나님께서 그곳에 계시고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산다면 그곳에서 안식을 누릴 것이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안식은 오늘 본문이 말하는 것처럼 땅에 있어서가 아닙니다. 땅이 없고 내가 모든 걸 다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내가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다면, 하나님을 향해서 내가 믿음을 가질 수 있다면 거기에서 하나님이 안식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달리 말하면 내가 지금 땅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바라지 않고 말씀에 불순종하면 결코 안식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안식을 주기 원하십니다. 근데 그것이 단순히 내 삶의 자리가 안전한 그곳에 있다고 여러분 안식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고 의지하고 그분의 능력을 믿고 사는 그 믿음으로 사는 것, 그것이 안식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예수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에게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에게 쉼을 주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로마의 압제에 있습니다. 그들은 땅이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나아가면 안식을 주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땅이 없는데 무슨 안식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야, 땅이 주는 안식이 아니다. 나를 믿고 나를 바라보며 내게 나오면 너는 안식을 얻을 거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신앙의 본질입니다.
우리는 많은 환난과 어려움의 시간들을 지나왔습니다. 코로나19며 또 악화되어 있는 경제며 이런 것들이 우리의 삶을 너무나도 힘겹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에서 내가 정말 힘들어하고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은 주님을 바라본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돈을 바라본 것이고 환경을 바라본 것이지, 여러분이 주님을 바라봤다고 한다면 그러한 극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안식을 경험해야 돼요. 마음의 걱정과 염려가 없어야 돼요. 왜? 성경이 약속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를 바라라. 나를 향하고 내 말에 순종해라. 그러면 안식이 있을 것이라. 여러분, 새해를 시작하면서 세상에 주는 안식이 아니라 우리 주님이 주시는 안식을 경험할 수 있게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전적으로 바라보셔야 됩니다. 하나님만 전적으로 신뢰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해야만 됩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환경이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이걸 맛본 사람은 엉덩이 걷어차면서 교회 나가라고 해도 안 나갑니다. 안 나갑니다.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 안식을 경험했는데 어딜 갑니까, 여러분? 주의 말씀이 주께 있으면 우리가 누게로 가오리까? 누게로 가겠습니까? 안 갑니다. 안 가요. 근데 그 안식을 경험 못하면 세상이 흔들리면 이리 흔들 저리 흔들 흔들 하다가 그냥 슝 사라져버려요. 여러분, 올 한 해 그런 일 없길 바랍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강과 안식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마지막 세 번째 내용입니다. 본문에 의하면 하나님은 모세에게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보지 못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이 모세에게 그 약속의 땅을 보게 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모세와 같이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믿음으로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놀라운 방식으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축복을 보게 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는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어서 고생고생하여 약속의 땅까지 문 앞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 도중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한 교만 때문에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청천벽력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모세는 애원했습니다. 하나님, 제발 강을 건너서 그 가나안 땅을 보게 해주십시오. 근데 하나님이 거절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26절에 성경에 기록하기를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 진노하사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시기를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무엇이겠습니까? 모세가 하나님의 거절을 당했지만 그러나 끝까지 지속적으로 하나님, 나로 하여금 건너가서 저 약속의 땅을 보게 해주십시오 라고 계속적으로 기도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와, 따 성가시네 이놈, 성가셔, 됐다, 그만하면 족하다, 내가 알아먹었다. 그러면서 다시는 내게 말하지 마라. 이게 뭐야? 다시는 더 기도하지 마. 알았다니까. 여러분, 여기에 사용되고 있는 동사가 건너간다고 하는 동사가 아바르라는 단어입니다. 아바르. 이게 건너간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요단강을 건너서 약속의 땅을 보는 이 내용이거든요. 건너가야 돼요, 요단강을. 그래서 그 약속의 땅을 봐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달라고 지금 모세는 하나님께 계속 기도했던 거예요. 하나님이 기도할 때마다 안 돼, 안 돼, 안 돼, 못 가, 못 가 거절했죠. 근데 여기서 야, 그만하면 됐다, 족하다, 다시는 내게 말하지 마라 그랬습니다. 근데 여기서 뭐라고 언급됐는가 하면 26절에 내게 진노하사 그랬어요. 진노하사. 진노가 뭐예요? 승질 내는 거죠. 그죠? 승질 부린 하나님이. 근데 이 단어가 앞에 설명했던 건너간다는 단어 아바르랑 똑같은 단어입니다. 건너간다고 하는 단어가 마음을 건너갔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지나간다는 뜻. 근데 하나님이 진노했다고 하는 게 뭔가 하면, 그래, 건너가, 그 얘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진노했다고 표현한 그것은 알았다니까 건너가. 그 진노 속에 하나님이 건너가라고 하는, 그래서 보라고 하는 사인이 들어있는 거예요. 참 히브리 글자는 참 독특한 글자입니다. 점을 어디에 찍느냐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져요. 건너가서 그 땅을 보게 해달라고 모세가 요청할 때 거절했는데 계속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알았다니까, 됐어, 그만하면 됐어 하면서 진노했대요. 이게 뭔가 하면 건너갔다, 아바르, 똑같은 단어예요. 건너가.
다시는 말하지 마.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만일 모세가 하나님께서 야, 너 못 들어간다니까 하고 아, 그래요? 알았어요 했다면 그는 가나안 땅을 보지 못했을 거예요. 근데 그는 가나안 땅을 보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그 땅을 건너갔느냐? 건너가지 못했죠. 근데 성경은 그 땅을 하나님이 볼 거라고 했습니다. 모세는 그 땅을 보기를 원했습니다. 모세는 그 땅을 건너가서 보기를 원했습니다. 그 땅이 얼마나 좋은 땅인지 보기를 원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비스가산 꼭대기 올라가서 너 동서남북 눈을 들어서 바라봐라. 너가 볼 그 땅은, 이 말씀대로 모세는 그 땅을 본 거예요. 여러분, 높은 산에 올라간다고 다 보입니까, 여러분? 다 보이나요? 안 보입니다, 여러분. 더군다나 멀리 있는 거는 그냥 개미새끼 같은데 뭐 보이겠습니까, 여러분? 안 보입니다. 근데 오늘 너가 본다고 하는 이 단어, 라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구체적으로 보는 겁니다. 하나님이 모세의 눈을 열어주신 거예요. 비스가산 꼭대기 올라가서 봐, 눈을 열어봐라. 예, 가나안의 그 축복의 모습이 그대로 들어온 거예요, 그의 눈에. 이게 응답인 것이죠. 하나님 응답하지 않았다면 그냥 멀리 있는 거 보이겠죠, 그죠? 그냥 까맣게 점같이 보이겠죠. 그런데 하나님이 응답하심으로 진노 아바르 건너가서 봐라 응답했을 때 산꼭대기에서 바라보는데 그 가나안 땅이 환하게 보인 겁니다. 그 축복의 땅이 환하게 보인 겁니다. 놀란 응답입니다. 모세는 그 땅 들어가서 오랫동안 잘 먹고 잘 살자 이거 아니었어요. 그 땅을 보기를 원했어요. 그 땅이 얼마나 좋은 땅인지 눈으로 직접 보기 원했는데 하나님은 모세가 그것을 보게 하신 겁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예수님 날 때를 보고 즐거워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눈을 열어서 그 훗날에 자기의 후손으로 오게 될 메시아를 직접 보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그런 영적인 눈이 열리는 그러한 역사를 어떻게 받았다고요? 기도를 통해서. 그것도 끈기 있는 기도, 지속적인 기도, 하나님이 그만해 라고 할 때까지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응답이 나타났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진노할 정도로 그만하라니까 시끄러워 죽겠네 정말. 여러분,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8장에 불의한 재판관과 한 과부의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한 과부가 억울한 게 생겨서 재판을 해야 되는데 이름의 재판관은 불의한 재판관이라 돈을 바란다 이거예요. 뇌물을 바란다 이거예요. 근데 이 과부는 돈이 없어요.
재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에라 모르겠다, 가서 그냥 소리치자. 가서 그냥 내 억울함을 도와달라고 막 소리칩니다, 여러분. 그랬더니 끄떡도 안 하죠. 근데 자꾸 더 자주 가고 더 크게 소리 지르는 겁니다, 여러분. 그랬더니 재판관이, 내가 참 나쁜 놈, 내가 봐도 나쁜 놈인데, 야, 저 옆에 내 되게 세네. 가만뒀다가 내가 성가서 못 살겠다. 들어주자. 들어주자. 예수님께서 그 이야기를 하면서, 야, 그 재판관은 불의한 놈인데도 성가셔갖고 화내면서 들어줬는데, 하늘에 있는 너희 아버지가 밤낮 부르짖는 자신들의 자녀들의 그 기도를 들어주지 않겠냐? 안 들어줄 것 같아? 들어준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서 오늘 우리는 무슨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까? 과거에 모세가 보여주었던 그런 끈질긴 기도, 하나님 내게 보여주십시오. 그 천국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내게 보여주십시오. 간절한 모습으로 기도했을 때 하나님 응답하신 것처럼 내가 아직 살아보지 못한 미래가 우리 앞에 있지만 여러분이 기도만 할 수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 그 미래의 찬란한 영광을 여러분에게 응답으로 주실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올 한 해 그런 삶이 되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쪼그라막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내 눈을 열어서 하나님의 축복을 보게 하시는 그런 응답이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여러분, 반드시 될 겁니다. 여러분의 눈빛이 되게 사인을 보내고 있습니다. 맞아요, 목사님. 그건 내 겁니다, 올해. 그 약속은 제 겁니다. 눈이 빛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믿음대로 될 것입니다. 주님 의지하시고 기도하십시오. 낙심하고 기도하십시오. 그럼 반드시 하나님이 여러분의 눈을 열어 여러분이 받게 될 축복을 보게 하실 겁니다. 그러한 역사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